나쁜 이들은 누구를 통해 나타나는 것이며 좋은 이들은 누구를 통해 만들어지는 것인가? 왜 너는 나쁜 이가 돼야 되는 것이고 왜 너는 좋은 이가 되어야 하는 것인가? 좋은 이와 나쁜 이의 구별은 어디에 있는 것인가? 사회적으로 많은 파장을 일으키는 이들, 좋은 파장을 일으키면 좋은 이인 것이고 나쁜 파장을 일으키면 나쁜 이가 되는 것이에요. 그 대제는 분명히 그랬죠. 조화와 균형을 맞추기 위해 일어나는 일련의 상황이라 나쁜 것이 있기 때문에 좋은 것이 무엇인가라는 분별이 쓰는 것이고, 또 좋은 것으로 말미암아 나쁜 것의 차원은 왜 일어나는 것인가, 무엇 때문에 일어나신 것인가, 그 분별을 위해 찾아 들어가게 되어 있다라는 것이에요. 좋은 게 먼저 일어날까요? 나쁜 게 먼저 일어날까요? 좋은 이들이 먼저 있을까요? 나쁜 이들이 먼저 있을까요? 아무리 좋은 이들이라 하더라도 나와 함께 해나가면 그가 아무리 좋은 것을 해주더라도 인간의 욕심은 플러스 알파의 그 욕심이 작용이 돼요. 항상 똑같은 것만 똑같이 주어지고 너를 만난다고 한다면 너는 좋은 이가 못 돼. 나의 욕심의 항아리에 나의 것을 채워주어야 할 때 너는 좋은 이가 되는데, 계속 어떠한 변화도 없이 너를 만나면 너는 나쁜 이가 되는 것이고, 이제는 너를 통해 나의 삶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찾아오는 너를 나는 배척하게 되어 있다는 것이에요. 이게 인간이라는 것이에요. 누구나 똑같아요. 안 그럴 것 같아요? 왜 사랑해? 왜 남녀지간에 왜 사랑하냐고. 이로울 듯 싶을 때 만나. 이로울 것 같으면 썸을 타잖아. 그래서 너의 이로움이 나의 삶에 큰 보탬이 될 것 같으니 가서 얘기하잖아. 사랑한다고. 사랑받을 법이나 하나.
그러다 부부가 되어 하나 되어 살아가. 근데 여기선 착하게 먼저 주고 후회받는 선순환의 개념이 없어. 무조건, 무조건 달래기만 해. 무조건. 그래서 이들은 선순환의 개념을 어찌 생각하느냐. 내가 잘할 테니 너도 잘해. 아, 말은 쉬워. 내가 잘할 테니 너도 잘해. 그러면 내가 잘한다는 그 잘하는 행위가 무엇이야? 무엇을 어떻게 할 때 잘한다는 것이야? 모르잖아. 우리의 삶이 그 닝닝하게 흘러가면 잘하면 잘하는 것대로 앵앵앵, 못하면 못하는 것대로 앵앵앵. 무엇을 어떻게 해달라는지, 무엇을 어떻게 해줄 때 잘하는 것인지 그 개념을 잊어먹고 말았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해줄까? 잘하는 개념이 무엇일까? 그리고 그래요. 서로가 맹맹한 가운데 싸우고 충돌에 부득, 부딪히다가 그 서로의 소원한 관계가 됐다면 우리 살풀이 한번 하자고 그러면서 그 시간을 가져 술 한잔 먹으면서 그래, 내가 못됐다. 내가 잘할게. 근데 나도 잘해. 그래. 근데 잘한다는 개념이 무엇이야? 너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게 잘하는 거야? 네 앞에서만 잘 보이는 척을 해야 하는 거야? 없어. 우리는 항상 이런 식으로 살풀이를 해. 네가 그랬으니 나도 그런 것이다. 그로 인해 내가 이럴 테니 너도 이래야 하지 않겠는가. 조건을 걸어버려. 조건은 상생이 아니에요. 조건이란 그거는 상업적인 관계인 것이죠. 사업적인 관계인 것이고 이기적인 관계인 것이에요. 왜 조건을 왜 걸어? 잘한다는 개념이 무엇이야? 만약에 말입니다. 그대와 내가 계속 지속적인 만남을 이루어 가야 하는데 내가 잘 나가면 그대는 지속적으로 나를 만나기를 원하고 있어요. 때가 되면 만나고 싶어 하고. 왜? 무엇인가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는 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잘한다는 개념이 뭐예요? 여기서 나타나지 않습니까? 내가 잘 나가야 하는 것이고, 내가 잘 살아야 하는 것이고, 나는 항상 진화 발전을 위한 행위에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이죠.
내가 잘 나갈 때 니도 나도 찾아오는 것이지, 내가 못 나가는데 네가 나를 어찌 찾아올까? 네 생각 속에 내가 자리하고나 있을까? 진정 너를 위한다면 내가 잘 나가야 하는 것이에요. 잘 나가는 행위가 무엇인지 우리는 깊이 있게 생각 한번 해보자는 것이죠. 내가 잘할게. 너는 나가서 행위 현장에서 아쉬워 찾아오는 모든 이들에게 잘하지 못하니까 어려워지고 힘들어지고 고통스러워진 그 상태에서 무언가가 에너지를 충전하기 위해 내 앞에 너를 만나고 있는 것인데, 행위 현장에서 벌어지는 이 일을 해결하지 못한 채 너와 나의 소홀한 관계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한다. 그 이유가 어디에 있는지 알기나 할까요? 똑같은 것이에요. 행위 현장에서 살아가는 내 모습의 그 기운이 고스란히 비춰지는 게 지인들 앞에 내 모습이에요. 뭘 잘하겠다는 것입니까? 내 앞에서 벌어지는 일 하나를 해결하지 못하고 지금의 이러한 문제로 인해 우리 살풀이나 한번 하고 원풀이나 한번 하자면 한 잔의 소주를 먹어가면서 이렇군요. 물론 그때는 좋아요. 다 해결되는 거쯤을 알고 있겠지만 시간이 흐르면 인간은 묘하게 숨겨놓은 고양이의 발톱으로 카이씨 하면서 후회부터 해. 그게 인성이라는 것이야. 왜 자꾸 고양이의 발톱을 왜 끄네? 내가 잘해야지. 내가 잘하는 거야. 너한테 잘하라는 거 아니야. 내 삶을 내가 잘 살아야 하는 것이고, 내 앞에서 벌어지는 일, 그것을 바르게 해결하고자 하는 것에 있으면 내가 잘하는, 내가 잘하겠다는 것은 내가 잘 나가야 한다는 것에 있어요. 어디에서? 행위 현장에서 내 앞에 벌어지는 일을 바르게 해결해 나간다면 나는 어려울 게 없고 거칠 게 없다. 이것을 위해 우리는 공부하는 것입니다. 자, 두서없이 또 몇 마디 해봤습니다.